안녕하세요, 이은종입니다. 제가 지금 스튜디오를 나와서 문래동 전시장에 가는 길이에요. 그래서 그 머구 출판사라고 사진 전문 출판사 십 주년 기념 전시에 참여 작가가 되어서 그래서 전시 보러 가는 길입니다. 다녀와서 그 Kylin M 모드 세 가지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. 네, 잘 다녀왔습니다. 그 오늘 그 Kylin M 그 촬영 모드에 관해서 할 건데요. 첫 번째가 그 pan track mode, 두 번째가 omni track mode, 그다음 세 번째가 lock mode, 그다음 네 번째가 roll and follow in 그 omni track mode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출발! 네, pan track mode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Pan track mode는 이렇게 주황색 불이 들어와 있으면 pan track mode가 설정이 된 거예요. Pan track mode는 말 그대로 기둥의 좌우로만 헤드가 따라서 움직여줘라. 이게 pan track mode예요. 근데 지금 이 방향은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돌리는 그 좌우로 돌리는 방향대로만 움직이잖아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는 이 헤드가 수평을 유지하고 있죠. 이게 pan track mode예요. 그런데 이 헤드의 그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어요. 그거는 파라미터에서 weak에다 놓으면 강도가 약해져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천천히 돌아오죠. 인터벌을 두고 좀 천천히 돌아오죠. 방향, 방향을 바꿔도, 회전을 시켜도. 그리고 이걸 다시 strong에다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즉각적으로 움직여요. Response가. 그죠? 그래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가 촬영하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은 omni track mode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Omni track mode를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보라색 불이 설정이 돼요. 이러면 omni track mode가 설정이 된 거예요. Omni track mode는 말 그대로 이 방향성을 그대로 다 유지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래를 쳐다보면 헤드도 아래를, 아래를 쳐다보게 돼 있어요. 이 핸들을 아래로 내리면 헤드도 아래를 내려다보게 되고, 위를 올리게 되면 헤드도 위를 쳐다보게 되어 있는 거죠. 왼쪽을 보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보면 오른쪽으로 가고 사방팔방 다 되는 거죠. 이게 omni track mode예요. 얘 또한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아까 weak에다 놓으시고 접근을 하면 이게 똑같이 이렇게 좀 천천히 움직여요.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.
이걸 또 strong에다 놓으면 굉장히 즉각적으로 움직이죠. 이렇게 아래 위로도 즉각적으로 움직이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것도 자기가 쓰는 촬영 스타일에 따라서 결정하셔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수평 조절도 마찬가지인데 뭐 여튼 이게 omni track mode예요. 그럼 이번에는 lock mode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Lock mode는 스위치를 기동을 시켜서 놓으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죠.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 lock mode가 설정이 됐다는 얘기예요. 보시면 회전을 해도 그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여도 그 처음 positioning이 된 위치에서 얘가 움직이질 않아요. 뭐 이렇게 움직여도 움직이질 않아요. 이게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죠. Lock mode라는 거 말 자체가 이미 <laughs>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니까요. 그럴 때 쓰는 겁니다. Roll follow in omni track mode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일단 omni track mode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에서 컨트롤 판넬에 보면 그 roll following이라는 선택 항목이 있어요. 그걸 선택을 하면 아, omni track mode의 기능이 하나 더 더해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roll, roll 기능이 더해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되면 지금 회전하죠. 같이. 그래서 이렇게 같이 따라서 오는 이 기능까지 포함된 게 roll follow in omni track mode예요. 조금 더 다이나믹한 영상을 만들 때 유리할 것 같아요. 이것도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라미터에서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어떤 상황에 맞춰서 각 모드들을 잘 이해하고 사용하면 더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사진에 관한 얘기를 좀 할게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필름에 관한 얘기 중에 백삼십오 밀리미터에 관한 얘기를 다음 시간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